안녕하세요. 오늘은 탈 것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. 메메틱을 누르시면 이동수단 차고가 있습니다. 이걸 먼저 제작한 후에 이쪽으로 가시면 차고가 열리게 됩니다. 여기서 이동수단 제작을 누르시면 현재 제작할 수 있는 이동수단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재료를 가지고 계시다면 이동수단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. 이동수단을 다 제작하셨으면 G 버튼을 누르면 내가 만든 차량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취향에 맞는 것을 골라서 차량을 이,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추가로 메메틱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하단까지 찍으시면 기존 부품들이 좀 더 고급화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동수단 관리에 가서 차에 부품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차량이 좀 더 속력이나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차량을 제작하여 운전해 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